네, 안녕하세요. 내뉴예요. 오늘은 최근에 쇼츠 중에서 특별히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영상이 있었어요. 그게 내뉴의 숨길 수 없는 기쁨이었나? 그런 제목의 쇼츠였는데, 그거 포함해서 그 특별한 쇼츠들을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셔서 오늘 특별히 그 쇼츠가 담겨있는 풀 영상을 준비를 해봤거든요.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신 쇼츠라서 특별히 이렇게 풀 영상을 다시 한번 편집을 해서 이렇게 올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. 재밌게 봐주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뭔가 경기를 설명하고 그런 것보다는 약간 여러분과 라이브 소통, 라이브 영상, 우리 라이브 할 때 여러분들하고 그냥 조용조용 조곤조곤하게 소통하듯이 그렇게 편하게 우리가 또 저랑 여러분들하고 영화 한 편을 보면서 팝콘 먹으면서 얘기하듯이 그렇게 좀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요 경기는 여러분 잘 아시는 안양의 브라보 캐롬 클럽이고, 저를 많이 지원해 주시는 또 응원해 주시는 20점 치시는 소보루님하고 경기였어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왜 많이 봐주셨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이때는 한여름이었잖아요. 의상이 마음에 들었는지 아니면 <clears throat> 제가 경기를 즐기면서 치는 게 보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경기 공 설명은 없지만 그냥 영화 보듯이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사실 3년 전에 3쿠션 8점으로 시작한 거 혹시 여러분 아시나요? 그것도 중계에서 8점으로 시작을 했어요. 원래는 사고를 치러 갔다가 옆에서 사람들이 공을 3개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. 그래서 저건 뭐지 해서 그때 이제 3구라는 걸 처음 접했는데 이게 4구보다 훨씬 재밌어가지고 이제 그걸 시작을 했고 3년 전에 8점으로 시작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또 제가 또 지는 걸 싫어하다 보니까 좀 운동신경도 좀 있었겠죠? 그래서 8점에서 10점, 12점, 그렇게 계속 계속 높이게 되고, 그리고 그때부터는 뭔가 한계를 느끼게 돼서 유튜브를 많이 보게 됐어요. 그래서 진짜 시스템이라는 시스템을 다 뒤져봤어요. 똑같은 시스템을 한 시스템을 한 20번 넘게 보면서 외우고 숫자 외우고 외울 게 얼마나 많은지 그걸 외우면서 15점까지 갔나요? 진짜 그것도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15점까지 올리고 15점 때 이제 어떤 사건이 발생하냐면 제가 팁을 갈러 가게 됩니다. 그때 15점 때 우리 구독자 커피사랑님이 페리 랭가스라는 큐를 저한테 선물을 해요. 그래서 제가 동기부여가 더 생기고 뭔가 더 잘 쳐야겠다는 그런 계기가 됐고요. 그래서 치다 보니까 팁이 좀 갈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디를 가게 되냐면 그때 이제 초이스 연구소라는 데를 가게 돼요. 거기를 왜 가게 됐냐면 한창 이제 시스템 공부할 때 정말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되는 그 유튜브였거든요. 그래서 그 초이스 연구소를 방문을 하게 돼요. 그래서 거기서 처음으로 닥초쌤이라는 분을 만나서 팁을 좀 손질을 해주시고 그 멀리서 왔다고 하니까 원포인트 레슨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원포인트 레슨을 받고 집으로 갔죠. 그래서 쌤이 다음에 당구 치러 놀러 오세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에 이제 그때가 겨울이었어요. 15점 때 이제 <clears throat> 놀러 갔는데 어떤 거기 계신 분이랑 23점인가 24점 분인가 그분이랑 처음 경기를 쳤어요. 근데 제가 너무 잘 치는 거예요. 그래갖고 닥초쌤도 놀래고 옆에도 놀래고 다 놀래가지고 15점이 너무 잘 치는 거 아니냐면서 막 진짜 칭찬을 듣다가 갑자기 이제 닥초쌤이 그러면 자기랑 같이 영상 유튜브 한번 찍어보지 않겠냐고 해서 이제 그때 15점 때 닥초쌤이랑 이제 영상을 이제 찍기 시작한 거죠. 네, 그래서 아니 근데 영상을 찍는데 너무 어려운 공들만 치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게 <clears throat> 또 운이 좋게 그런 당구들을 또 치면서 실력도 조금 늘면서 그때 한 3개월 정도 영상을 찍었죠. 네, 찍으면서 이제 초이스를 가서 15점대 가서 이제 17점이 되고, 네, 18점이 됐죠. 18점이 되고 또 계속 영상 보고 스트로크 연습을 하면서, 네, 18점대 제가 어디를 또 가게 되냐면 <clears throat> 양주에, 네, 두께당구를 방문을 하게 돼요. 그때 당시 이제 두께당구가 처음 오픈을 하고 라이브를 시작하기 전 직전이었어요. 근데 제가 두께당구를 방문했는데 거기 이제 있는 매니저가 저를 알아보시고 이제 라이브 방송 경기를 진행을 하게 돼요. 18점대. 그때 지금 이제 그때 당시 꼬미님이 22점이셨고 거기 쪼갱님이 또 22점이셨는데 제가 두 분을 다 이겨요. 18점대. 그래가지고 두께가 아, 나는 20점은 나도 되겠다 해서 그 다음부터 제가 20점을 놓고, 네, 지금 현재까지는 이제 20점을 놓고 있는데, 물론 네, 그때에 비하면 네, 진짜 많이 좀 제 스스로 좀 생각을 해도 그때보다는 좀 뭔가 공을 구사하는 거라든지 공을 바라보는 그런 게 좀 많이 변한 것 같긴 한데, 이게 신기한 게 그때보다 발전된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, 네, 20점에서 올라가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이상하게. 20점까지는 정말 빠른 속도로 왔거든요. 근데 이제 20점부터는 1점 1점 올라가는 게 지금 너무 힘들어서 일단은 사실은 요즘에 공을 좀 배우고는 있어요. 그래서 여기저기서 좀 배우시는 것 같다, 좀 잘 늘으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아직은 부족하지만 어쨌든 12월 말까지 해서 네, 일단 목표는 여러분들 또 얘기하면은 안 된다라고 다들 얘기하시겠죠? 네, 일단 목표는 24점인데 <clears throat> 근데 지금 벌써 11월 1일이거든요?
근데 지금 한 22점이 되었다고는 해도 11월, 12월 두 달 동안 24점? 안 될 것 같지만 어쨌든 그냥 목표니까요. 일단 목표니까 23점까지 마무리하든 22점까지 마무리를 하든 어쨌든 두 달 동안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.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, 참 이게 되돌아보면 8점부터 당구를 시작했는데 참 3년이 지나서 어느덧 요렇게 20점까지 올라왔는데 이것도 참 신기하고, 이게 당구를 모르고 쳤을 때는 아, 이게 쉽겠다 싶었는데, 그때 당시에 고점자들이 당구 수지 올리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고 얘기했던 게 이제 이해가 될 만큼 당구는 진짜 배울수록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요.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마지막, 요 장면이 아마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신 장면인 것 같고요. 어쨌든 12월까지 열심히 열심히 해서 한번 목표 달성하도록 노력해 볼게요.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 언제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세요.